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경광등 태그는 현장 사무실, 창고 입구 등의 차량의 움직임을 바로 확인할 수 없는 사각지대에 경광등 타입의 고정형 태그를 설치하여 보행자 태그를 소지하지 않은 작업자들에게도 차량 접근 정보를 경고해 주어 충돌 사고를 예방해 줍니다.
위험합니다. 차량이 위험 구간으로 진입합니다. 위험합니다. 차량이 위험 구간으로 진입합니다.
이 시스템은 모서리나 출입문과 같이 시야가 제한된 구역에 설치되어 작업자들에게 즉각적인 경고를 제공하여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위험합니다. 차량이 위험 구간으로 진입합니다.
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하세요. 당신의 안전을 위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.